여기 들어오자 이렇게 가. 오 해.
와.
오, 이거 샤야 샤.
오, 이거 뭐야?
아, 와, 너무
너무 귀엽다.
<laughs> 어, 진짜?
아, 진짜네?
지금 저희 때문에 이거 해주신 거예요?
대박.
완전
와, 신기해.
이거 만드셨나 봐 진짜.
멋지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에 재학 중인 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17학번 큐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리과학부 18학번에 재학 중인 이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에 재학 중인 리아입니다.
그 다시 태어나도 수시 지역균형.
어,
난 지역.
근데 나도 수시 지역균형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나는 좀 정시 하면은 확실히 배우는 건 있는 것 같아.
있지, 있기는. 서울,
에이, 실력이 있으면 돈 뺄 필요가 없어. 무슨 전형으로 들어왔어? 나는 수시로 들어왔거든? 수시 지역균형으로.
나는 수시 일반으로.
우리는 정시.
정시 장학생이거든요.
나도 정시 장학생이야.
저희도 수시
<laughs> 빨리 그거 어필하라고.
1등이야?
수능 몇 개 틀렸어요?
수능? 좀 많이 틀렸어요. 4개?
와.
수학 2개, 사탐 2개에서.
저 3개 틀렸어요. 수학 2개, 영어 하나 이렇게 틀렸던 거.
국수형.
너무
내신으로 얘기하자. 내신 점. 나 우리 내신 점수 얘기할래?
그렇게 높지 않아. 전교 4등이었어요.
<laughs> 저는 전교 1등으로 졸업을 했고요. 저 내신 점수 평점으로 말하면 1.16점이었습니다. 1.16점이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대입이라고 하면 정말 초등학생부터 대입 대입 하는 엄마들도 있고 그렇잖아.
그치.
근데 난 실제로 대입이라는 말이 내 머릿속에 들어온 거는 그냥 고2? 고3? 그리고 난 진짜 대학을 잘 모르잖아. 난 초등학교 때는 스카이도 몰랐던 것 같은데.
딱 서울대 정도만 알지 않아? 그럴 때.
딱 생각이 없었어 그냥.
나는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에 대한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해. 준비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고입을 준비를 하기는 했는데 그때도 자소서랑 면접 준비했고 근데 떨어졌고 그래서 일반고에 가서 원래 문과로 갈라 했어. 근데 일반고 문과가 좀 별로래. 약간 실적도 안 좋고 그래서 이과를 갔어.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이과 공부하고 면접 대비 나는 했지.
근데 사실 나도 이제 외고를 나왔다 보니까 뭐 사실상 중학생 때부터는 준비를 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근데 나는 그 대학 입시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전형적인 그거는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부터가 아닌가.
나도 딱 그렇게 생각해.
아, 진짜?
그때 수능 처음으로 난 수능 플래너를 짰던 것 같아.
그치. 수능 플랜 짜고 왜 그러냐면 인강이나 사교육 시장이 다 그때부터 커리큘럼을 시작을 하거든.
그걸 하면서. 맞아.
겨울방학 특강반 해서부터 2월은 개념 특강, 또 여름방학 특강하고 또 이제 겨울방학 특강 이렇게 계속 연속되니까.
<laughs> 계속 돌리다가 뭐 그렇게 해서 대학을 들어왔는데 우리는 수시러들이잖아.
그쵸. 제가 한번 궁금한데
수시로 들어온 사람이라서 생기부도 있어.
아, 나도 있어. 나도 가자.
<laughs> 생활기록부를 조금
볼까?
공개를 해볼까요?
펴볼까?
어머.
와.
와, 대공개, 대공개.
부끄러워.
근데 우리 좀 두께가 많이 다른 것 같다.
아, 근데 지금 4페이지로 뽑은 거야.
아니야, 너는 내 장
그렇긴 한데 나는 20페이지거든, 총?
20페이지야?
너 몇 페이지야?
나 41.
나는 20페이지거든.
생활기록부가?
세상에.
뭐 했는데 40장이 나오지?
그때는 이제 생기부 부풀리기가 좀 심했던 시대라서 지금은 또 다릅니다. 최근 예.
또 달라졌어요?
와, 여기도 장난이 없다.
이제 리아가 56개잖아, 상이.
상 보면 두 페이지 그냥 가득 채웠고.
언니 지금 꿀 먹은 벙어리 됐어, 얘들아.
원래 상 부분 나 한번
할 말이 없다,
야, 근데 진짜 많긴 하다, 이게.
맞아, 우리 학교가 좀 많이 주긴 했어. 뭐 이상한 것까지.
이거 뭐야? 스마일상?
<laughs> 내가 좀 잘 웃어.
아, 잘 웃어서? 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정했어?
이거는 반 애들한테 두 명
나와가지고 웃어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친절한 친구한테 상을 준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냥 약간 인기상 느낌?
사생대회.
예, 근데 이 스마일상 뭐 이런 건 뭐 도대체 뭘까요?
이때는 요즘에 좀 약간 그렇긴 하지만 수상 상장이 이제 대입 스펙이다라는 생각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경쟁적으로 수상 대회를 늘렸거든요. 6월에 스마일상, 7월에 스마일상, 8월에 스마일상 이렇게 주기도 하고 네.
달마다?
예.
7월에 스마일이 좀 대라상도 줄 수도 있고. 네.
여기에 뭔가를 적어야 되니까.
그렇죠.
상이 몇 개인 거야?
상이 적지 않지.
진짜 많다.
아, 역시 상인가?
근데 확실히 수학과학 이쪽이 많다.
나는 이 생기부에 제일 방점을 찍고 싶은 게 2학년 수학에 굉장히 좋은 문장이 있어. 리만가설이라는 주제를 발표해서
리만가설이라는 주제로 발표해서
복소평면과 제타함수를 설명하고 제타함수의 근을 복소평면에 나타내는 방법을 보여줘. 제타함수의 근을 복소평면에 나타내는 방법을 보여줘.
리만 가설이면 이거 사실 노벨상, 증명하면 노벨상이잖아요.
정말 초등적인 부분, 진짜 쉬운 너도 이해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약간 찾아서 수학식한테 발표를 했단 말이야. 식 전개 몇 줄, 두 줄, 세 줄만 했는데 선생님이 정말 내가 리만 가설을 증명한 것처럼 이렇게 써주신 거야. 그래서 되게 당황했지. 나는 면접을 보면 이제 이거를 설명해야 되잖아. 이 생기부 보면서 이거는 너무 페이크다, 너무 화장을 떡칠한 느낌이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교수에서 교사가 된 이유는 뭐야? 교사에서 교수로.
아, 그게 좀 더 큰 수학의 물에 발을 들이면서 나는 큰 세계 교수로 탐구를 하겠다 이렇게.
오타 아닌가요?
상상이 안 되네요.
그리고 딱 마침 내가 2학년 때 논문을 하나 썼었거든.
논문?
그거를 2학년 때.
2학년 때? 2학년
딱 그거를 쓰면서 교수로 전향을 했다 이렇게 메이킹이 가능하니까.
수학 관련된 논문이었어.
수학 관련된 논문이었지.
소논문이지?
야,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아까 그 40장 썼다는 친구가 가져온 건데 이거를 보면은 이 친구가 학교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걸 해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학생의 지금 한 학생. 네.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저는 이 예전에는 사실은 예전에도 뭐 우리가 할 뻔했잖아요. 예전에 두 장이었는데 지금 거의 40장인데 그렇게
두께가.
그러게.
이 늘어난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이제 늘어난 이유가 학생부 종합적 입학사정관 제도가 2007년에 시범 도입되고 이제 연차가 거듭될수록 이게 비중이 늘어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5년, 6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실제 막 학생부가 6페이지, 7페이지, 8페이지 되는 학생들도 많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경쟁적으로 이게 중요하다, 중요하다 되다 보니까 경쟁적으로 학생부 양을 늘리는 경쟁으로 지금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약간 저기 제한 있지 않나요? 이제는?
네, 이제는 제한이 있어서 40페이지는 이제 나올 수가 없는
아, 그래요?
그러면 어느 정도로 제한을?
숫자예요, 이제. 지금은 이제 평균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20페이지 이 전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그러면 수시 비율이 몇 대 몇인 거예요?
지금 이제 올해 기준으로 거의 이제 7대 3, 전국 기준으로 7대 3, 수시가 7,
네.
7.
정시가 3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네, 올해 기준으로 거의 이제 7대 3, 전국 기준으로 7대 3, 수시가 7, 정시가 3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거의.
근데 이 얘기를 계속 들어도 머리에서만 매물 돌지 뭔 용어나 이런 게 이렇게 명징하게 들어오질 않아서 학종과 정시에 대해서 친절하게 조곤조곤 <laughs> 대답을 좀
머리 안 들어오셔가지고.
저도 어려워요.
해주세요.
예.
학종은 뭐고 정시는 뭔지.
쉽게 말씀드리면 정시는 수능으로 가는 거예요, 대학을.
아, 네네.
시험 봐서.
점수 높은 학생이 이제 이기는 거고, 이제
네.
수시도 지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laughs> 되게 복잡한 건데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저기 내신 성적 오직 예, 1등급이냐 2등급이냐 이 내신 성적만 갖고 뽑는 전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가 말씀 나눈 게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
학종.
종합전형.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 학생처럼 이제 활동 내용들, 동아리 활동 내용이나 책은 어떤 책들을 주로 읽었느냐, 수업 시간에는 어떤 주제로 발표를 했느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좀 진로에 대한 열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구체적인가, 또 자기주도적인 활동 태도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갖다가 판정을 하는 전형이에요.
아.
그래서 되게 복잡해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사위를 이제 맞으셔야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사위를 이제 나중에 받으셔야 되잖아요.
네네, 제가 딸이 있어서 예. 네네.
그럼 우리 딸 사위를 나는 무조건 연봉 가지고 결정하겠다. 다 필요 없다.
에이, 그건 좀 그렇다.
예를 들면 연봉 가지고 1원이라도 높은 사위를 맞아드리겠다.
예를 들면 예.
그게 이제 수능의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점수 높은 학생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는 이제 학생부 종합으로 뽑겠다.
그러게.
그러면 이 사위가 될 사람의 인성 봅니까 안 봅니까?
봐야죠.
봐야죠. 그리고 성격?
봐야죠.
봐야죠.
집안 봐야 되죠.
봐야죠.
그리고 연봉 그죠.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런 네, 종합적인 거를 보고 심지어 면접도 보는 거예요.
아, 나 어떻게 다 나왔네. 종합전형이네. 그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그게 취지인 거죠, 사실은.
학종.
지금 저 아까 학생들이 보니까 학생부 전형 이야기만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면 그 수시에서 학종 비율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자, 이것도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 제일 많아요. 학생 수시 전형에서 내신 등급 몇 등급에 이걸로 뽑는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은 주로 안타깝게 서울에 몰려 있거든요. 이제 서울에 있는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 전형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거고.
그 대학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복잡해요?
그러게.
이제 네, 예전에는 성적으로만 뽑으니까 이게 사회적 문제가 심했잖아요. 아, 왜 예를 들어서 획일화된 교육.
어떤 문제가 제일 심했죠?
너 어디 가고 싶어? 너 역사학자가 되고 싶어? 어 그래, 너 국영수해. 너는 뭐 개그맨이 되고 싶어? 어, 너 국영수해. 이렇게 됐었잖아요. 그리고 아, 그때 좀 그랬으니까.
개그맨인데 왜 국영수해? 아, 무조건. 수능 무조건 국영수.
국영수였어요.
맞아, 옛날에 국영수였다.
옛날에는 무조건.
그러니까 너 뭘 하고 싶은지 나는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공부나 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옛날 시대에 문제가 되니까 이제는 좀 다양하게 좀 뽑자.
그럼.
인성도 보고.